어머니 아버지였다. 밀어도 밀어봐도 넘어지지 않았던 그 모습 장엄한 태산 벌어보자 벌어보자 안 쓰고 안 먹는 구두쇠 갑옷 입고 묵직하고 담대했던 모습 아버지 어머니도 존재의 형상 그 거울 속에 보인다. 가파른 언덕길 오르듯 거친 숨소리 내쉬며 우리 사랑 살포시 언덕에 앉아서 입속 침샘 가득 채우고 가늘게 실눈 내려 감겨 사랑의 정 나누던 이루지 못한 그녀도 승부 속 거울에 있었구나. 젊음을 불태웠던 사랑의 존재의 형상 그 모든 승부 속 패자는 사람이고 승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세월이 승자가 되었네. 사람은 세월을 이겨본 존재가 없으니까 이것이 존재의 형상, 이것이 존재의 형상.